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AFSTARZ입니다.
에이에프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리뷰해볼 뮤비는 에이프릴 분들의 라라리라라. Wow! 자, 그럼 바로 한번 봐볼까요?
Let's go!
Let's go!
음?
오,
오!
오, 이뻐.
그러니까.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어?
시스템?
뭐지?
로봇?
충전?
뭐지?
우주?
어?
어?
바코드?
바코드?
로봇인가 본데요?
우주인간? 음.
오, 오, 어, 뭐지?
어?
실험인가?
약간 비밀요원? 음. 오.
근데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그니까. 원래 이렇게 이뻤나?
와우.
어?
어, 한국말로
음.
아, 너무 예쁘시다.
아, 너무, 와, 의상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언제 일어날 것인가?
오,
오.
어, 내 꿈만 꿀게요. 오늘 제 꿈에 나와주세요. 어, 문 닫았어.
어?
움직이셨어요.
뭘 적고 있는데?
약간 둘둘 짝지어서 많이 보여주네.
와, 근데 진짜 다 이쁘다.
그니까요.
와.
응?
북두칠성이었나요, 방금?
우주, 우주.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음.
아, 의상 너무 이뻐. 너무 잘 어울려, 의상이랑.
오, 오, 오.
음. 음.
다들 기럭지가
어, 이- 아, 이것도 해석이 필요할 것 같은데.
풀기 어려운 문제, 맞아.
와우.
어? 어, 일어났어.
어, 눈 떴어요, 눈 떴어요, 눈 떴어요. 어, 까매져요.
어?
오. 오, 놓치면 안 되지.
뭐야, 꿈이야?
뭐야, 뭐야.
블랙홀?
어, 소름 돋아.
어, 칩을 뺐어.
어, 뭐지?
와우.
와우.
오.
잘 봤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여운을 남기는 듯한 우주 나왔고요.
네.
약간 그 인조인간처럼 약간 로봇 그 실험실 그런 거 나왔고, 그리고 길, 그 문 앞에 있는 그 길이 제일 많이 나왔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눈을 뜨고 나서부터 의상이 달라졌어요.
음, 맞아요.
처음엔 상큼 발랄했다면 그 뒤로는 달라졌는데, 일단 한 가지 제일 쉬운 건 이쁜 거.
음. 진짜 다, 다 너무 이뻐요.
이쁜 거는 어렵지가 않아.
다 너무 이뻐요.
음. 그리고 음.
그리고 후렴에서 이제 그 의상이 체인지 됐잖아요. 그 원피스라고 하나요?
음, 맞아, 맞아.
그걸 너무 다 잘 어울리셔서 저는 거기에서 이제 가사가 그게 나오거든요.
네, 네, 네. 음.
내 꿈만 꿔.
음.
음.
제 꿈만, 제 꿈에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심을 품지 마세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얼굴이 아무리 이쁘더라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노래가 멜론 차트에 들어왔어요.
음.
입성을 했어요.
와, 와우.
음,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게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음.
네.
에이프릴 분들은
근데 그만큼 예쁘셔서 그런가?
어?
여자도 질투할 만한?
어, 너무 예쁘시긴 해요.
아니, 질투가 아니죠.
음.
여자를 이렇게
끌어당기는?
매력이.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제가 웹드라마 본 것 중에 김하나라고 나오셨었어요.
음.
이나은님이. 근데 제가 그걸 되게 뭐라 해야 되게 감명 깊게 봤다.
음.
거기서 너무 예쁘셔가지고 이 뮤비에서도 나은님이 굉장히 눈에 많이 들어왔어요.
음.
어.
되게 예쁘시지 않아요?
아, 전 다 이뻐가지고.
<laughs> 맞아.
음.
후렴에서 오.
그리고 후렴하니까 저는 원피스 입고 이렇게 안무를 이렇게 하잖아요.
아, 네네.
그게 진짜 에이프릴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아, 안무가분들이 에이프릴 팬인가 싶을 정도로 약간 그걸 잘 맞춰서 안무를 짜고 그걸 또 잘 소화해내는 우리 에이프릴
그쵸.
음,
분들 너무 이쁩니다. 잘 봤습니다. 저도 꿈을 꿀 거예요.
너무 최고예요. 그리고 그 실험체라고 하죠?
응, 응.
음,
인조인간 처음으로 일어나신 분 있잖아요.
네.
응.
자꾸 귀걸이가 에어팟으로. <laughs>
아, 에어팟으로 보였어요?
저만 그래요?
전,
귀, 귀 안 봤는데 얼굴만 봐가지고.
아, 그래요? 아, 한 번씩 돌려보세요. 한 번 이 에어팟으로 느껴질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바코드.
야, 바코드.
응.
어,
한 가지 의아한 점이 왜 눈을 떴는데 주변이 다 세상이 검해질까?
아, 맞아요.
음.
그리고 누가 떨어지고 왜 블랙홀로 들어가고.
그리고 왜 칩을 뺐을까?
아,
마지막에. 그게 참 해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들도 저희가 리뷰해 주셨으면 하는 곡이 있으면 댓글로 써주시면 저희가 거기서 추려가지고 리뷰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는 AFSTARZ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에이프릴 사랑해요.
안녕.